반갑습니다. 사이다중고차 이원욱 딜러입니다. 현실적으로 벤츠 중에서 제일 저렴한 차, A클래스도 있을 수 있을 거고요. 구형 차량도 있을 거지만 이 B클래스 연식과 그 삼각별을 동시에 잡을 수 있는 차는 B클래스밖에 없습니다. 무려 400만원대부터 시작하고요. 최고 비싼 거는 2천만원대까지 올라갑니다. 2천만원대도 솔직히 아반떼 정도의 가격에 구매할 수 있는 차량이죠. 그리고 1000만원 중반, 그 다음에 800, 400, 두 배로 이어집니다. 자, 한번 보시도록 하시죠. 첫 번째, B200이네요. 46수에 4360, 09년 2월식에 배기량이 안 나와 있네요. 요거 배기량 이따 체크해 드릴게요. 19만 킬로 주행했고요. 무단 변속기에 휘발유 은색이고 420만원에 판매 중입니다. 자동 변속기입니다. 저 잘못 올리신 것 같아요, 차주분께서. 420만원짜리 B클래스, 용도 변경 특별이력 튜닝 이력 없고요. 사고도 없네요. 완전 무사고에 누유도 없습니다. 올 양호 차량이네요. 올 양호. 성능은 아주 잘 나왔습니다. 엔진 경고등이 점등이 됐다고 하는데, 머플러에 작은 구멍 요철을 지나다가 용접했는데, 센서 오류라고 하네요. 6년 동안 차주분이 타시면서 아무 문제가, 여기 뒤에 아무 문제 없으셨다. 아무 문제 있다고 써놓지는 않았겠죠. <laughs> 엔진 경고등이 점등되어 있는데 큰 문제는 아닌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자, 외형은 깨끗하네요. 깔끔한 컨디션이고요. 실내를 한번 보도록 하죠. 내비는 없네요. 모직 시트고요. 주행은 19만. 깨끗하네요. 버튼 시동은 아니네요. 노브식 스마트키. 시트가 좀 해졌네요. 시트 끝쪽이 약간 해졌고요. 파노라마 선루프. 아마 유리가 열리진 않을 거예요. 이 연식은 09년 안 열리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11년인가 그때 연식 변경이 되면서 페이스리프트를 거쳐서 저기 열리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전동 접이 미러가 들어가 있고, 블랙박스, 열선 시트, 하이패스, 전동 시트 양쪽으로 들어가 있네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차량은 그냥 400만원대 타시기에 아주 무난할 것 같습니다. 아주 저렴한 가격에 벤츠를 끌고 싶으신 분은 적극적으로 추천드릴 만한 차량이라고 보여집니다. 아주 괜찮네요. 주행거리가 조금 많을 뿐이지 사고도 없고 누유도 없고 이 차량은 괜찮아 보입니다. 자, 이제 가격이 2배로 올라갑니다. 페이스리프트된 모델이죠. 이건 또 디젤 모델이네요. CDI 디젤 모델이고, 배기량 보기로 했구나. 잠깐만. 아마 200cc일 겁니다. 2000cc. 사고나 특수이력 없고, 2000cc가 맞네요. 2000cc가 맞습니다. 이 차량 17구에 8657번, 8657, 13년 6월 출고에 2100cc 되어 있네요. 2100. 12만 킬로 주행했고요. 자동 변속기 경유 흰색 899만원. 처음 보여드렸던 차량보다 2배보다 조금 2.3배, 2.2배 가량 비싸네요. 성능점검 안 올라오니까 차량 사진부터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자인이 좀 바뀌었죠. 훨씬 이쁘네요. <laughs> 확실히 페이스리프트에서 훨씬 이쁘네요. 은박지를 왜 붙여놔 여기다가 다 떼버리지, 지저분하게. 실내도 요즘 벤츠처럼 아주 예쁘게 잘 만들었네요. 이것도 노브식 스마트키고요. 가죽 시트가 있네요. 12만 킬로 주행했습니다. 내비도 아주 멋있네요. 안드로이드가. 송풍구도 이쁘고요. 가죽 시트 상태 아주 깨끗하고요. 후방 카메라도 아주 잘 나옵니다. 블랙박스 2채널, 휠 타이어도 깔끔하네요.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디젤 모델 원하신다고 하시면 이 모델도 주의 깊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렴한 금액에 구매할 수 있는 벤츠 B클래스였습니다.
아, 썬루프가 없네요. 이 모델은 아예 없네요. 좀 아쉽습니다. 요거는 그건 좀 아쉽네요. B클래스는 아주 넓게 시인성이 좋게 또 여유롭게 확 펼쳐져 있는 게 그 시그니처라고 해야 하나요? 좀 그게 없는 게 좀 아쉽네요. 휀다 하나 단순 교환이고요. 용도 변경은 없네요. 변속기 쪽에 미세누유 하나. 성능은 잘 나왔네요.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1개. 파노라마 선루프가 좀 없는 게 아쉽네요. 그래도 900만원이면 저렴하다고 생각되어집니다. 다음 또 디젤 모델이군요. 200D 22, 28루에 8263번. 오, 연식이 아주 확 뛰어버렸죠. 16년 2월 출고에 2100cc 15만 킬로 자동 변속기 경유 신세계 1530만원. 금액도 거의 두 배가 올라가 버렸습니다. 연식이 아주 훌륭하네요. 주행은 조금 많은데 사고도 없고요. 이력도 없네요. 누유도 없습니다. S급 성능이 나왔어요. 이렇게 썬루프가 있어야 이 B클래스는 환영을 받는데 아쉽습니다. 제일 최근 형식의 모델이죠. 아주 이쁘네요. 실내도 한 번 더 바뀌었죠. 아주 예쁘게 바뀌었네요. 아날로그랑 디지털을 같이 쓰는 계기판이고요. 버튼 시동이 추가가 되었네요. 버튼 시동. 시트도 좀 더 업그레이드가 된 것 같습니다. 좀 더 착좌감이 좋아 보이네요. 열선 시트와 stop and go가 들어가 있네요. Stop and go. 후방 카메라, 메모리 시트. 이야, 메모리 시트까지 들어가 있네요. 이거 썬루프가 없는 게 좀 아쉬웠습니다. 아까 전 모델은. 휠과 타이어 상태도 우수해 보이고요. 이 차량도 금액적인 부분이 아주 메리트 있죠. 1530, 주행거리가 좀 많을 뿐이지만 그게 좀 아쉽네요. 근데 모델이 바뀌었기 때문에 이 정도 금액이면 아주 저렴하다고 보여집니다. 다음 <clears throat> B클래스 200 CDI 48 누나 할 때 누 3927 14년 12월 출고에 16년형 2100cc에 7만 주행이 짧네요. 자동 변속기 경유 1590만원에 판매 중입니다. 1590. 특별히 이력은 없고요. 문짝 하나, 단순 교환, 누유도 누수도 뭐 불량난 거 없습니다. 뭐 요 정도면 A 플러스 성능을 주고 싶네요. 디자인이 전 모델이긴 하지만 그래도 예쁘네요. 요 모델을 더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죠. 옵션은 뭐 특별히 뛰어난 건 없어 보이고요. 내비랑 후방 카메라, 열선 시트 요 정도 되어 있네요. 예, 썬루프가 이렇게 열린 차량이죠. 요것도 메모리 시트가 들어가 있네요. 버튼 시동은 없지만 메모리 시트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블랙박스가 있었나요? 블랙박스를 못 본 것 같은데, 블랙박스는 빠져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키를 꽂아서 돌리는 노브식 스마트 키고요. 블랙박스는 없네요. 2채널만 남기고 가셨네요. 1채널을 뜯어가신 것 같아요. 자, 또 16년식 벤츠 B클래스. 이것도 디젤 모델이네요. 04 어머니어에 0477, 16년 8월에 2143cc 88,000, 자동 변속기 경유 은색 1680만원. 자, 1000만원 중반대 마지막 모델입니다. B클래스가 아주 많진 않아요. 매물이 많이 판매된 차량은 아니기 때문에 매물이 좀 적습니다. 이것도 용도 변경은 없고요. 앞에 휀다 두 개만 단순 교환 있네요. 단순 교환만 있는 성능 올 양호 누유누수 없는 차량이네요. A급 성능이 나왔고요. 요건 1인 신조라고 합니다. 1인 신조 여성 운전자 비흡연, 소모품을 오일 교환했다고 하네요. 은색이네요. 은색. 아주 마음에 들진 않아요. 은색은. <laughs> 사실 벤츠 은색은 원하시는 분들만 또 찾으시죠. 스마트키 버튼 시동이 들어갔고요. 이때부터 내비 열선, 또 stop and go가 들어가 있고요. 조그 셔틀. 휠에 기스가 조금 있네요. 썬루프, 블랙박스가 들어가 있군요. 메모리 시트, 2채널 블랙박스까지. 자, 요렇게 알아봤고요. 자, 제일 최근 연식 하나 남았습니다. 18년식에 2만 킬로. 금액도 무지하게 비싸졌어요. 2250만원. <clears throat> B220. 요거는 휘발유 차량입니다. 24V에 6588. 오늘 휘발유 차량이 두 대였어요. 제일 싼 거랑 제일 비싼 거. 18년식 6월에 출고됐고요. 2000cc 배기량 26,000 자동 변속기 휘발유 회색 2250만원. 한번 보도록 하죠. 성능기록부. 특별히 이력은 없고요. 아유, 기분이 나쁘네요. 이 사고. 멤버 두 개 판금. 요 앞산바까지는 괜찮은데 판금이 좀 서운하네요. 진짜 아쉽습니다. 누유는 없네요. 본넷, 휀다, 라지에타까지는 교환 괜찮은데 멤버 두 개가 판금이 떠서 좀 아쉽습니다. 외형은 깨끗하네. 수리는 잘 된 것 같아요. 단차도 크게 나지 않는 것 같고 색상도 잘 맞춘 것 같고요. 제가 좋아하는 또 다크 그레이 색상이네요. 번호판에 뭐 묻어있네요. 사고 당시에 뭐가 묻은 건가? 사고가 있어서 금액이 좀 저렴하게 나온 것 같아요. 옵션은 동일하네요. 버튼 시동에 뭐 열선 시트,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겠죠. 내비게이션에 후방 카메라, stop and go 들어가 있고요. 조그 셔틀 있고, 휠이 좀 바뀌었네요. 휠이 깨끗하네요. 그리고 메모리 시트. 아쉽네요. 사고만 없었다고 하면은 주행도 연식도 너무 좋아서 적극적으로 추천을 드리고 싶었는데 사고가 조금 있네요. 아, 뭐야, 얘도 썬루프가 없네요. 이렇게 썬루프가 없는 것들은 좀 추천드리기가 좀 그렇습니다. 개방감 때문에 구매를 하는 건데. 자, 요렇게 400만원대부터 2천만원대까지 한번 알아봤습니다. 아주 저렴한 차량, 1000만원대 차량, 비싼 차량, 2천만원대 차량까지 알아봤는데요. 여러분들 사정에 맞게 구매하는 그 차량의 연식, 주행거리, 사고, 금액까지 다 꼼꼼히 파악해 보시고 내 사정에 맞는, 경제성에 맞는 차량 구매해 가시기 바랍니다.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에 또 좋은 차량 소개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